안녕하세요. 인턴십프로젝트 1기 러브앤프리에서 근무하고 있는 모아영입니다. 러프는 최근 5주년을 맞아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저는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영상으로 짧게 담아보았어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이곳은 1층 러프 매장인데요. 주로 손님 응대와 재고 관리를 하고 있어요. 마침 손님께서 책을 구매하셔서 서가가 비어있네요. 재고를 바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창고에서 미리 책을 꺼내왔어요. 이렇게 정리까지 잘해주면 짠! 언제 비어있었냐는 듯이 금세 채워졌죠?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손님들께서 온라인으로 주문하신 상품이 안전하게 배송될 수 있도록 포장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으쌰! 2층에 도착했습니다. 2층은 책을 읽을 수 있는 독서 공간과 사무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저는 여기 보이는 안쪽 방에서 포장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포장을 마쳤고요. 이제 안전봉투에 넣어보겠습니다. 책이 두꺼워서 봉투 사이에 빈틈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배송이 갈 경우에 책이 손상되거나 변형될 수 있으니까 재사용지로 한 번 더 안전하게 감싸줄게요. 무엇에서 나는 소리일까요? 네, 바로 재사용지 소리였습니다. 러프는 환경 관련 책 코너가 따로 있을 만큼 환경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데요. 이렇게 불가피하게 포장을 한 번 더 해야 할 경우에 재사용지를 사용해서 멋과 안정성 그리고 환경까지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촬영을 하는 도중에 기사님이 오셔서 얼른 배송 작업을 마무리하고 왔고요. 이제 러프의 여름맞이 새 입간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휴! 간판 작업을 다 끝냈고요. 이제 최종 컨펌을 받고 새롭게 간판을 교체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 앞에 완성된 입간판이 있는데요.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노력한 만큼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께도 보여드릴게요. 어떠신가요? 보기만 해도 시원한 러프에서 마음이 뻥 뚫리는 책 한 권 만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참! 뒷면도 있는데요. 앞면에서는 이렇게 수박의 레드 컬러를 주로 사용했다면 뒷면은 이렇게 푸르른 바다가 떠오르는 블루 계열을 주로 사용했어요. 이렇게 손님 응대, 재고관리, 간판 작업 등을 하며 오늘 하루도 열심히 뿌듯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다. 브이로그 촬영이 처음이라 많이 서툴지만 예쁘게 봐주셨길 바라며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